이번이 아프리카 방송 첫 번째인데요. 비록 진행이 부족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오늘은 탈출맵 방송을 해볼 텐데요. 인간의 배신이라는 탈출맵입니다. 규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블럭 위로 가면 한 번에 한해서 그곳으로 모든 플레이어를 TP할 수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인간의 배신, 에센셜을 빼시고 플레이해주세요. 에센셜을 넣으면 시작도 못합니다. NPC spawn off. 나는 엘프족의 베르그이다. 오늘 활연습 수업을 위해 밖으로 나왔다가 길을 잃어버렸다. 빨리 친구들을 찾으러 가자. 아, 미로. 미로가 진짜 싫은데. 미로라. 일단 제가 이번이 첫 번째 방송이니까 진행이 매끄럽지 못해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이상하다. 저번엔 되게 쉽게 깼는데. 어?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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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오, 드디어 찾은 것 같군. 그럼 바로 활연습이나 해볼까? 오, 활과 화살이다. 저걸 맞추면 되겠지? 오, 명중이다. 예전에는 몇 번의 시도도 안 됐는데 이제 나도. 오, 깜짝이야. 실력이 늘고 있는 건가? 방금 앞쪽에서 소리가 난 듯한데 위험한 것 같으니 마을로 돌아가자. 우리 마을이 사라졌다. 어떻게 된 거지? 라디오. 고장이 난 듯 한 말만 반복한다. 이건가? 자연이 없이 살아가는 방법을 알게 된 우리 인간 사람들은 방해되는 엘프를 제거하기도 하도록 했습니다. 저기 앞에 문이 있네요.
폭발물이 있다. 어떻게 하면 터뜨릴 수 있을까? 라이터가 필요하겠지? 아야. 지금 이제 여기서 라이터를 찾아. 상자다. 라이터다. 이거 어디에 쓰는 거지? 아까 거기에 TNT를 불을 붙여야지. 자, 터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튀어. 자, 이제 넌 필요 없어. 됐습니다. 길이 열렸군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왜 texture pack을 까니까 여기 투명 블럭이 있네. 어떻게 지나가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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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렇게 가면 안 되나? 여기가 맞는 것 같은. 안 돼! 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하는 거지? 버튼 있다. 어떻게 하면 저 버튼을 누를 수 있을까? 헛! 헛! 하, 최후의 수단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버튼 도대체 뭐지? 몰라. 그냥 그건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럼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깜짝이야. 오. 우리 이거 인간들의 로봇이다. 지금의 무기로는 이길 수 없다. 여기로 가는 건가? 오, 뭐야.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야.
우와. 저기 뭔가 있다. 이제서야 왔구나. 우리 엘프들은 인간들이 생명을 늘리려고 유전자 변형을 하던 도중 나온 돌연변이다. 인간들은 배신을 했어. 그럼 계속 앞으로 와서 마스터 에로를 손에 넣으렴. 그럼 인간들을 이길 수 있을 거야. 이건가? 오. 아, 이렇게. 와우, 무한도도 있네. 칼. 칼을 한 개 정도 챙기면 되겠다. 빨리 가보도록 합시다. 이제 너가 복수를 해주렴. 좋았어. 내가 복수를 해주겠어. 파이어맨이가 저기 TNT를 불 붙이는 거겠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 이야, 이래서 스마트홈이 편하다니까. 자, 오케이. 전부 다 폭파시켰어. 지금은 닫아지는 거 없나? 저기 길이 열린 거 같은데. 우와. 아. 좋았어. 여기서 잠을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지? 철문이어서 열 수가 없네. 이것들은 뭐지? 아, 점프맵이다. 진짜 내가 싫어하는 점프맵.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일단 여기서 세톰 해주도록 합니다. 저는 탈출맵이 아직 초보기 때문에 세톰을 하지 않으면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 네, 이렇게 세톰을 해줍니다. 보세요. 아까 세톰을 안 했으면 큰일 났어요. 아, 왜 죽었는데 왜 불이 붙는 거야?
브라, 브라, 브라 살려줘. 아, 아파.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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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았습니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다, 브라 꺼져라. 꺼져라. 그렇지. 아, 아. 자, 다시, 다시. 할 수 있어요. 저는 할 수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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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세트 좀 해주고요. 그렇지. 아, 이런 진짜. 힐을 해줍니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사기를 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게 죽으면 불이 꺼져야 되는데 꺼지질 않아요. 아, 자, 다시 홈으로 돌아가 줍니다. 아, 이 점프맵이 초보라서 아, 힘드네. 괜찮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와, 근데 이거 그 다음 어쩌라는 거지? 뭐야, 그 다음 어쩌라는 거야? 저기까지 뛰어? 못 뛸 것 같은데? 뛸 수 있으려면 일단 세트홈. 그래, 난 할 수 있어. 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난 할 수 있어. 야마카시! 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어? 그 다음 어쩌라는 거지? 설마 저기까지 뛰어? 어? 오! 으아, 스마트 무빙이 나 살렸어. 스마트 무빙은 좋은 모드입니다. 많이 이용하는 게 좋은 겁니다. 좋은 게 좋은 거죠. 핫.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많이 왔어요, 많이 왔어요. 이 정도 실력 가지고. 세트홈을 해주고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할 수 있어요. 좋았어. 스마트 무빙 2대. 세트 홈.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 아, 미쳐버리겠네. 그러면서 한번 세트 홈을 해줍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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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핫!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탈출맵에 점프만 있는 것도 아니고 이 고비만 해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길지도 않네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핫, 헛! 야마카시! 오, 오, 여기까지 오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제가 탈출맵을 진짜 많이 해봐가지고 애들이랑 싸움은 많이 해봤는데 탈출맵을 안 해봐서 진짜 못해요. 제가 어쩔 수 없어요. 안돼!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희망을 끄는 놓지 맙시다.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간 다음에 좋다. 아, 그렇지. 여기다 세톰하면 안 된다. 여기 세톰하면 안 되는 구간이가 다라고. 아, 아, 짜! 내가 어떻게 깬 건데. 그렇지. 한번 해보니까 감이 잡힌다. Set home. 아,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지금 고지가 보입니다. 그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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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만 넘, 이건 이 정도는 쉽죠. 세트 홈은 해야 돼요. 아니, 제가 여기를 한번 세트 홈 없이 깨는 것도 도전해보도록.